네, 이 지역의 대학과 기업이 경쟁력을 잃어가자 청년들도 일자리를 찾아서 부산을 떠나는 게 현실입니다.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한 대안이 바로 산학협력 도시인데요. 부산시가 최근 지원 체계를 구축을 했는데 갈 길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. 보도에 황현규 기자입니다.
부산의 한 대학 연구실, 공장이나 선박 등에 필요한 밸브의 성능을 시험하고 있습니다. 수심 사백여 미터의 압력에서도 누수가 없게 하는 것이 핵심 기술입니다. 대학에서 제품 성능을 인정받으면 해외로도 수출할 수 있습니다. 이 연구실의 문을 두드린 밸브나 배관 관련 업체는 삼백 곳 정도. 고성능 제품 개발을 위해 대학 연구 인력의 도움도 받습니다.
지역의 중소 중견기업들이 좀 더 기술, 고부가가치의 기술을 연구하고 미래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그러려면 기업 자체만으로는 사실은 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.
이처럼 지역 기업의 혁신 역량을 높이기 위해선 산학 협력이 중요합니다. 국내 연구개발 투자 상위 천 대 기업 중 부산 업체 수는 전국 십이 위까지 떨어졌고 기술 혁신형 중소기업도 최근 사 년 사이 절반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. 하지만 산학협력의 여건은 녹록지 않습니다. 부산의 연구개발 예산과 인력 모두 수도권 등에 크게 뒤처집니다. 공공기관과 대학, 기업체를 합친 부산의 연구개발비는 일조 오천억 원대, 서울, 경기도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고 인천보다도 일조 원가량 적습니다. 연구개발 인력의 사정도 비슷합니다. 부산은 이만 삼천여 명으로 경기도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. 부산시가 산학협력 지원 체계를 만들고 이천구백여 원의 예산을 투입하기로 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. 부산의 대학 이십여 곳의 산학협력단이 꾸려진 만큼 지역기업의 수요부터 파악해야 합니다.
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으며 협력을 통해서 무엇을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수요를 얼마나 체계적으로 발굴하는가.
또 산학협력 종합계획을 세우고 정책 심의와 예산 집행을 뒷받침할 조례를 제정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.